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여호와 우리들의 아버지, 이 나라를 영원전에 우리 아버지께서 작정하시고 계획 중에 건설해 주시고 여지껏 통치해 오셨사온데, 먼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늘 깨어 근신하며 주의 말씀에 집중하지 못함으로 모범을 보이지 못하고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선봉장에서 이 나라를 지키지 못했음을 회개하며 기도하옵나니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교회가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본을 보여주신 진리를 사수하지 못하고 말씀대로 지켜 행하지 못하고 마치 세상에 흘려가는 세류처럼 참으로 바람에 휘날리는 등불처럼 중심을 부여잡지 못하고 지키지 못했기에 오늘의 현실이 있음을 통감하나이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는 이 나라의 현실을 직시하고 모두가 회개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땅을 치며 통곡하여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풍부에 처하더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마치 사람들이 이 나라를 세우고 사람들이 이 나라를 지키고 이끌어가는 것으로 착각을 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정치인은 정치인대로 숨긴 욕심을 가지고 사리사욕에 젖어 있고, 교육계나 문화계나 어느 곳 하나 소망이 있고 희망적이지 못한 것을 통탄하며 주님께 고하오니 아버지여, 이 나라 이 민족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어두움에서 탈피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최고 통수권자에서부터 말단 공직자에 이르기까지 아버지여서 사단의 참으로 유혹에 붙들려서 욕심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의 온 백성을 어려움과 토탄 속에 빠뜨리고 있나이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제 다가오는 총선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 이 나라를 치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 주옵소서. 어느 한 곳에서 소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밖에 소망이 없사오니 주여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도처에서 아버지의 무릎 꿇고 피를 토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시 한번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고 부강케 도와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깨어 온 백성 온 성도가 기도의 자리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하여 지금 이 나라를 경영하시고 통치하시는 줄 믿사오니 깨달아 기도를 통하여 일하시는 여호와의 놀라우신 재창조의 역사를 목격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위험에서도 위협 속에서도 능력 많으신 아버지가 이 나라를 지켜 보존시켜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